자, 지금 뭐 전체 우리 포트폴리오의 기준의 수익 범위가 뭐 상상을 초월합니다. 와우. 시장 대비해서 뭐 2배 이상의 수익이 형성돼 있어요. 계좌 수익이. 여기에는 뭐 어제까지 기준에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든가 알테오젠이라든가 6월에 뭐 알테오젠 난리가 났죠. 그다음에 현대일렉 바닥에서 다시 돌린 이 흐름들, 뭐 현대일렉은 6월 포트에 들어가 있긴 합니다만, 오늘 어제 2% 빠진 니케이가 0.9% 탄력으로 마감을 했고, 호주도 1%의 강세, 우리나라는 코스닥이 보합으로 끝났어요. 그리고 유가증권 시장 0.72의 강세. 그러니까 그렇게 해봐야 2763포인트뿐이 안 돼요. 3000포인트 가는 거 그냥 쉽게 간다 그랬죠. 3000포인트 가는 거 예를 들어서 지금 시가총액 그 기준으로 놓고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시가총액 그 순위 범위의 기준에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시가총액 그 비중, 순위 범위라기보단 비중, 그 비중이 상상을 초월해요. 코스피 시장에서 이제 삼성전자가 23%까지 형성돼 있었는데 23% 수준 좀 낮아져서 지금 21.9예요. 그러니까 22%. 하이닉스 비중 올라왔죠. 그렇게 해서 7.8, 현대차하고 기아의 비중이 합산해서 5%. 지금 기아가 삼성바이오로직스 시가총액 넘기는 게 당연해요, 안 당연해요? 당연합니다. 현대차하고 기아가 LG 엔솔의 시가총액 넘기는 거 어떻게 돼요? 당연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흐름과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여기서 슈팅이 더 나오는 게 당연해요, 안 당연해요? 당연합니다. 그 흐름만 바탕으로 해도, 그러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 거의 이제 30% 기준이잖아요. 30%에 현대차 기아까지 하면 35% 비중입니다. 이들이 지금 주가 대비해서 15%만 올라도, 그러니까 말씀드렸잖아요. 시장 대비 1.5에서 주도주라는 거는 1.5에서 3배 움직인다. 근데 이들이 잠시만요. 예, 방송 중입니다. 여보세요? 예, 방송 중. 녹화 끝나고 바로 전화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어찌됐든 간에 이들의 비중 35%에서 이들의 주가가 15% 올라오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제가 볼 땐 무지하게 쉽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15% 올라오면 시장 지수는 10%는 올라올 수 있다. 그러니까 시장이 10% 올라올 때 이들이 15% 올라온다. 2760이니까 276포인트 올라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 3000이 아니라 오히려 3050, 뭐 3100까지 보는 거죠.
올 수 있느냐? 아니, 금방이라니까요. 글로벌 시장의 흐름이 3000포인트 위쪽에 있고 그 이격이 1년 이상 발생돼 있는데 이제는 뭐 삼성전자에서도 지금 하이닉스가 월등히 더 강한 흐름입니다만 삼성전자에서도 저 흐름 범위가 지금 계속 나와줘 있잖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시장의 사상 최대치, 글로벌 시장의 사상 최대치 고점, 여기 이제 대만은 빠져 있는데 대만도 사상 최대치 고점이 형성돼 있어요. 대부분의 국가가 다 사상 최대치 고점 넘기고 나서도 우리나라 지수로 환산하면은 3,500에서 4,000포인트 이상. 3,500에서 4,000포인트 이상. 우리가 그 이격이 발생된 거지, 방향성이 정부가 나서서 뭐 value 프로그램이 어쩌고 해가지고 시장에 증시부양책을 내놓을 그런 내용까지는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 지금 지수 잘 가고 있는데 무슨 증시 부양책입니까? 그런 왜곡된 현상보다는 정상적인 흐름이 월등히 나요. 그러니까 누가 이끌었는지만 제대로 보시면 돼요. IT가 이끌었죠. AI, 반도체. 거기서 다 이끌어냈다라는 것만 확인하시면 돼요. 그래서 시가총액 규모 자체가 완전히 달라요. 응? 장중에 이제 2차 전지는 절대 반등 없다. 2차 전지는 V자형 반등은 없다. 시장 수익률이 나올 수 있을지언정 2차 전지가 V자형으로 나올 수 없다. 그건 1시간짜리 영상으로 이제 완전 종결로 해서 딱 올려드렸어요. 그 내용만 제대로 들으셔도, 아니 이 좋은 장에 왜 이 수익을 못 내? 어제까지의 기준의 포트폴리오 수익이 11월 포트가 10월 말 종가 2277.99포인트, 99포인트죠. 2277.99포인트 대비 유가증권 시장이 20.46 올라와 있어요. 20.46. 어제 종가 기준에. 오늘은 이제 좀 더 올라왔겠죠. 21%를 넘어서겠죠. 계좌 수익이 어제 장중에 80%였는데 지금은 뭐 어마어마하겠죠. 지금 이제 그 원고 작업을 이건 이제 해드릴 건데 어마어마하겠죠. 그 장중에 잘라서 올려드린 기준만 잡더라도 이렇게 돼 있어요. 80.48인데 이때가 22만 9,500원입니다. 하이닉스가. 근데 하이닉스 비중이 55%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부터 5,000원이 더 올랐어요. 2%. 그럼 누적 수익의 1%가 상향되죠. 현대차는 뭐 3,000원 밀렸네요. 그러면 1%니까 25% 비중이 1%니까 0.4. 그리고 한미반도체도 뭐 5%인데 이 평가금액 기준으로는 월등히 높은데 어찌됐든 뭐 모르겠어. 결론은요. 결론은 이제 LG화학은 우리는 빼놓은 상태고 계좌 수익이 전일 대비 더 올라가 있다. 마찬가지예요. 1월달 포트에 어느 누가 1억 기준으로 했을 때 비중을 어느 누가 이렇게 잡아주냐 이거예요. 하이닉스, 현대차 45%, 25%. 1월 달에도 다 힘들어하셨잖아요. 2500 깨지니까 또다시 저점 깬다고. 윤정두만큼은 무슨 소리 하고 있어요. 38년 주식하면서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처음 들어봅니다. 왜요? 글로벌 증시가 날아가고 있는데 우리나라만 못 움직인다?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리에 왜 현혹되십니까? 응? 결론적으로 하이닉스, 현대차 1월 말 종가 기준 13만 4,700원, 19만 4,600원에도 45%, 25% 비중을 채우시는 게 옳다라고 표현해드려요. 옳다. 옳거니. 그 흐름이 지금 계좌 수익이 시장이 9.89 움직여 있을 때 전일 기준으로 얼마? 48.56. 오늘 장중 기준으로 51.8. 와우. 대단한 건 대단한 거. 또 볼까요? 또? 어? 또 마찬가지예요. 이거 보면 까무러치시죠. 5월달 기준에 잘 보세요. 5월달 기준에 한미반도체를 뺍니다. 예? 한미반도체 5만원, 6만원에서 뭐 거의 1년 갖고 오던 한미반도체를 빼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넣고 그 넣은 가격이 21만 1,500원, 24만 원에 차익 실현했는데 과도하게 밀렸다. 편입. 편입. 시가총액 지금 12조까지 올라와 있는. 그 결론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의 비중이 얼마예요? 75%. 75%. 그전에는 하이닉스, 현대차 해가지고 70%인데, 그죠? 아, 85%네. 삼성전자 15%로 해서 85%. 지금 이 가격에 매수를 드린 거, 이 가격에. 근데 삼성전자에 대해서 여기저기서 뭐 말도 많고 탈도 많고 뭐 되니 안 되니, 지금 시장 그 4월 말 대비해서 5월부터니까 4월 말 종가 대비해서 1.93 올라와 있고 장중 기준에 얘는 0.77에 조금 시장 대비해서 못 났을 뿐이지 누적적으로는 어마어마해요. 시장 대비 월등인 3배 이상 랠리입니다. 2015년 이후에는 5배 이상이고 2013년 이후에는 3배 수준의 시장 대비 3배 수준의 작년 1월 이후에 2차 전지는 뭐 순위에도 없어. 다 곤두박질 쳐가지고 그건 뭐 비이성적으로 올랐던 거니까 우린 차익 실현 잘했고 5월 말 종가에 6월 포트예요. 아, 이걸 보셔야지 뭐 앞으로 포트를 구성하지. 삼성전자 장중 기준에 6.26으로 수익이 확장된 거고 지금 비중은 하이닉스에서 옮겨온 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 할지라도 이렇게 기준을 잡은 거죠. 그리고 장중 어제 종가의 기준이고 장중 기준에서 이렇게 삼성전자 부분이 장중 기준에 9%까지 시장 대비 월등히 더 이상 뭐 이상한 사람들 얘기 들으실 필요가 없어요. 하이닉스 마찬가지로 옮겼더라도 반도체가 60%, 현대차 29%. 그냥 종목 이거저거 다 던져주고 뭐 하나 상한가 가면 대박 났어요. 아니 이 좋은 장에 뭐 삼천당제약은 안 움직여, 뭐는 안 움직여. 다 움직임 나오고 긍정적이고 뭐 행복하고 다 좋죠. 근데 어떤 종목에 어떻게 비중을 실어서 어떻게 대처할 건가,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포트폴리오의 구성을 잡고 지금 BH가 여기서부터 얼마 움직였어요? 1,000원이 더 움직였어요. 종가가. 그럼 얘가 5% 수준으로 손실폭이 줄어든 거고, HD 현대일렉은 31만 4천원 사상 최대치 고점인데 거기서 눌려서 30만 1,000원 하고 있을 때 그거를 걱정하지 않고 편입을 한다? 낙폭이 조금 있었죠. 근데 다 돌려놨죠. KB금융 전혀 걱정 없다. 그 포트폴리오의 구성의 비중이 이렇게 잘 실려 있다 보니 매우 긍정적이라는 거예요. 매우. 결론적으로 잘 보세요. 이러한 그 포트폴리오의 구성 범위가 그냥 뭐 막무가내 이루어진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루어집니다. 네이버에서 윤정두 검색하셔서 유튜브 찾아오시면요. 하나하나 모든 종목에 대해서 기준점을 잡고 대처하는 거예요. 2차전지 LG 에너지솔루션 가지고 계신 분이 계셔서 2차전지 1시간을 설명해 드렸어요. 왜냐하면 이 주변에 요즘에 들어서 갑자기 2차전지 바닥 찍었나요? 아니, 바닥 찍었을 수 있지. 근데 문제는 아니 어떻게 시장 수익률을 넘긴다고 감히 생각을 해. 여러분들 말고 제 주변에 뭐 방송 나오고 전문가 나부랭이들, 전문가랍시고 깝죽대는 애들. 아니 실적을 안 보나? 실적이 없이 움직임이 슈팅이 나오는 경우, 그러니까 세 가지의 기준을 잘 보셔야 돼요. 이번에 이제 교육 강좌가 있는데 그 실전 강좌 부분을 제가 제대로 교육을 해드릴 겁니다. 교육 비용이요? 나 미치겠어. 우리 내부 아나운서 분들이나 이렇게 뭐 이영철 대표님이 그냥 11만 원에 선착순 10명 5만 5천 원, 그 다음 10명 6만 6천 원 이렇게 진행을 하겠다는 거야. 아직 커리큘럼이 안 나왔는데 뭐 선착순이니까 미리미리 다 그냥 전화하셔서 결제하세요. 결제하실 때 뭐 전화하지 말고 뭐 전화하셔도 되는데 그 KB금융 법인 통장 다 오픈해 드릴 거예요. 옛날처럼. 그럼 5만 5천 원 넣고 그냥 들어오면 저희가 띵동하고 알아요. 그럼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입금했어요. 이러면 되는 거지. 전화해서 설명 듣고 뭐 그러셔도 상관없는데 인원이 좀 많을까 봐. 55,000원의 강의를 제 것 1시간 이상 거의 2시간, 그리고 이용철 대표가 어떤 거를 한다 그랬죠? 검색기에 대한 기준, 그리고 나머지 부분의 기초 범위. 지금 녹화하잖아. 녹화. 알았어. 녹화. 기다리고 계셔야지 어떻게. 그렇게 해서 그 기준의 설정 범위에서 우리가 잘 보세요. 요 기준에서 일단은 전체적으로 수급 범위나 이런 부분들의 흐름. 응? 그러니까 일단은 잠시만요. 제가 죄송합니다. 방송을 제가 끊고 다시 할게요. 지금 누가 찾아오셨는데 잠깐 뵈야 될 것 같아서.